별이 빛나는 밤에.
백 문. 십계명에서 우리가 특별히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답. 우리는 십계명의 서문과 계명의 내용, 그리고 몇 가지 계명에서 더 강화하기 위해 부과된 이유를 생각해야 합니다. 백일 문. 십계명의 서문은 무엇입니까? 답. 십계명의 서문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여호와로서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자기의 주권을 나타내셨으며 자기의 존재를 자신 안에 스스로 소유하시고 자기의 모든 말씀과 사역에 따라 존재를 나타내시며 옛 이스라엘과 맺으신 것과 같이 자기의 모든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종의 속박에서 인도하여 내신 것과 같이 우리를 영적 속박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를 우리의 하나님으로 삼고 그의 모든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백이 문. 하나님께 대한 우리 의무를 포함한 네 계명의 요약은 무엇입니까? 답. 하나님께 대한 우리 의무를 포함한 네 계명의 요약은 우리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해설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십계명을 이해하기 위한 여덟 가지 규칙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규칙들은 앞으로 각 계명들을 다룰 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문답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열 가지 명령 전체에 대한 서문이 존재하며 하나님께서 서문을 통해 나타내시고자 하는 뜻이 있음을 살펴볼 것입니다. 칼빈은 하나님께서 이 서문을 통해 율법의 위험을 더욱 엄중히 하기 위한 세 가지 중요한 증거를 제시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증거란 첫째, 이 명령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실 권세가 있으며 따라서 택한 백성들은 마땅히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고, 둘째, 은혜의 약속을 통해서 이 명령을 받은 자들이 거룩한 순종을 위하여 열심을 가져야 함을 일깨우는 것이며, 셋째, 명령에 순종할 때 주시는 은혜를 상기할 뿐만 아니라 불순종의 배은망덕에 대해서 책망하신다는 것 또한 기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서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지은 바 피조물들에게 마땅히 명령하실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말씀에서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고 하셨는데, 여호와라는 칭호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실 때 처음 그 이름이 알려졌습니다. 모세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로 갔을 때 그들이 어떤 신이 보내서 왔느냐고 묻는다면 무엇이라고 말해야 하는지를 하나님께 묻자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십오 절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인간의 언어로는 어떤 방식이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정확하게 표기하거나 나타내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사용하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표현은 이외에는 달리 인간의 언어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담을 수가 없음을 암시합니다. 그 밖에 알려진 하나님을 칭하는 모든 명칭들은 하나님을 표상하는 것일 뿐 하나님의 이름 자체는 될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 여호와라고 칭하는 표현도 창세기 이 장 사 절에 처음 등장하지만 이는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들었던 하나님의 칭호에서 비롯된 것이며 여호와의 정확한 발음이 무엇인지도 단정짓기 어렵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으로서의 여호와로 자신을 소개하시는 것을 통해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자기의 주권을 나타내셨으며 자기의 존재를 자신 안에 스스로 소유하시고 자기의 모든 말씀과 사역에 따라 존재를 계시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와 같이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사실상 본성적으로는 감히 짐작하기 어려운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우리 인식의 범위가 자아를 벗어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식의 출발점이 자기 인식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는다고 했을 때 그는 이미 하나님을 떠나서 만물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때문에 만물이 지향하는 것, 만물의 목적이 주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고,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인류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자로 부름받은 것은 놀라운 기적입니다.